안녕하세요. 아침의 광장 손지민입니다. 대구시가 젊은 공무원들의 퇴직을 막기 위해 조직과 근무 분위기를 바꾸는 사 대 혁신 방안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현재 본청과 구군에 근무하는 엠지세대 공무원은 삼천육백여 명으로 전체 정원의 삼십 퍼센트가 넘는데요. 공무원의 인기가 예전 같지 않은 이유는 무엇인지 오늘 엠지 티키타카에서 이야기 나눠봅니다. 현장 리포트에서는 달서구 음식물 쓰레기 감량 대회 결과 소개합니다. 일월 이십육일 금요일입니다. 아침의 광장 오늘도 시사 비타민 알차게 챙겨드립니다. 먼저 이 시각 교통 상황과 날씨부터 알아보죠. 박나영 리포터.
네, 오늘 아침 동북로 침산교에서 연암네거리 방향으로 교통량 많은 모습이고요. 동북로 복현고가차도에서 산격중학교 삼거리 방향으로 지체되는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중앙대로 산격청사 네거리에서 대구역 네거리 방향 신호 주기에 따라 밀림과 풀림 반복하고 있고, 검단로 복현오거리에서 검단네거리 방향, 검단네거리에서 신호 앞두고 속도 줄여 지나고 있습니다. 중부 내륙지선 현풍 방향 사고 소식 있는데요. 유천 하이패스 일 차로와 갓길에서 승용차 관련 사고 처리 중으로 뒤로 일 킬로미터 정도 밀리고 있습니다. 오늘 대구와 경북 대체로 맑은 가운데 밤부터 구름 많겠습니다. 오전까지 강추위가 이어지지만 오후부터는 기온이 서서히 오르며 평년 수준을 되찾겠는데요. 낮 최고 기온은 삼 도에서 팔 도로 어제보다 높겠습니다. 오늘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 수준을 보이며 현재 대구의 기온은 영하 일 점 구 도, 습도는 사십팔 퍼센트입니다. 지금까지 박나영이었습니다.
빠르고 정확하게, 명쾌하고 날카롭게 대구 경북의 오늘을 보는 KBS 대구 아침의 광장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대구 경북의 조간 브리핑으로 이어가죠. 오늘 아침 뉴스 영남일보 민경석 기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첫 소식 전해주시죠.
네, 동서화합과 국토균형 발전의 상징이 될 달빛철도 특별법이 어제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헌정사상 최다수인 이백육십일 명의 국회의원이 발의에 나서면서 지역 갈등 해소를 위한 법안 취지에 맞게 국회에서도 여야가 모처럼 한 목소리를 냈다는 점도 의미가 큽니다.
네, 드디어 탕탕탕 소리를 들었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예산 문제로 반대 기류가 있었잖아요. 뭐 기획재정부와 갈등을 조율하면서 특별법의 내용도 일부 수정이 된 상태로 가결이 된 거죠?
네, 특별법에, 특별법에 담긴 내용 중 가장 핵심적인 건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 조항입니다. 전액 국비로 이뤄지는 사업의 예타 면제 조항은 특별법 심사 과정에서 최대 쟁점이 되었습니다. 이에 홍준표 대구시장과 강기정 광주시장은 국토균형발전이라는 대의명분을 내세우며 예타 면제 조항이 반드시 포함되어야 한다고 계속 강조를 했고요. 대구시와 광주시가 공을 들인 복선화와 관련한 내용은 빠졌습니다만 미래 수요를 반영한 첨단화를 추진한다는 내용을 포함해 향후 부지 매입 등의 방식으로 복선화를 추진할 여지를 남겼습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이게 고속철도로 원래 추진이 됐었는데 일반 철도로 건설을 하기로 했잖아요. 이거 어떤 차이가 있나요?
네, 달빛철도는 원래 달빛 고속철도를 목표로 사업이 추진됐습니다. 대구와 광주를 반나절 생활권으로 묶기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이런 계획은 정부와 협의를 거치면서 가성비를 확보하는 차원에서 변경됐다고 합니다. 일반 철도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최대 시속 이백오십 킬로미터로 달리는 고속화 철도입니다. 최대 시속 삼백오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케이티엑스에는 다소 못 미치지만 대구와 광주 간 통행 시간에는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달빛 철도를 고속철도로 건설할 경우 통행 시간은 한 시간 이십삼 분이 걸리는데 고속화 일반 철도를 놓으면 한 시간 이십육 분으로 불과 삼 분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데요. 정거장이 열 곳에 달해 고속철도보다는 일반 철도가 더욱 효율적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고속철도와 일반 철도 건설 비용은 이조 육천억 원이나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이다 보니 당연히 가성비를 택하게 된 겁니다.
네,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영호남이 철길로 드디어 이어진다는 소식 전해드리는 저희도 참 기쁩니다. 앞으로 대구시의 세부적인 추진 계획도 저희가 자세히 전해드리도록 하고요. 다음 소식으로 넘어갈게요.
네, 대구 경북 지역 공직사회의 당직 제도가 사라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대구 달성군은 다음 달부터 읍면 행정복지센터의 일직을 폐지하기로 했습니다. 일직은 주말이나 공휴일에 직원들이 한 명씩 돌아가면서 근무하는 제도인데요. 부서별로 시행하던 설 연휴 상황관리 및 대응체계도 군청 당직실에서 일원화해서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달성군은 읍면 일직을 폐지하는 대신 청산의 무인경비 시스템 정비와 함께 현장 대응반을 가동할 계획입니다. 이에 따라 명절 근무 인원은 기존 스물일곱 명에서 일곱 명으로 대폭 줄어들 전망입니다.
네, 좀 비효율적이라 이런 지적이 있었는데 사라지게 됐네요. 뭐 경북은 어떤가요?
네, 경북 지역에서도 사라지는 추세인데요. 경산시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일곱 개 행정복지센터, 이듬해에는 여덟 개 행정복지센터 등 전체 열다섯 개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공무원 당직을 폐지했습니다. 상주시도 이달부터 스물네 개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의 당직 제도를 재택당직으로 일원화했습니다. 재택당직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의 대표전화를 당직자 휴대전화로 착신전환해 비상대응 체계 유지를 하면서 자택에서 대기하는 제도입니다.
상주시가 지난해 칠월 읍면동 당직제도 개편을 위한 부서 의견을 조사한 결과 무려 구십오 퍼센트가 개편을 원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네, 공직사회 비효율적인 관행은 개선하고 양질의 행정 서비스가 제공되면 좋겠습니다. 아, 끝으로 어제 이태훈 달서구청장의 선거법 위반 항소심 선고 내용 짧게 정리할까요?
네, 선거구민에게 금품을 건넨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이태훈 달서구청장이 항소심에서도 벌금 칠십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구청장직을 유지할 수 있는 형량인데요. 재판부는 양측이 사실오인 및 양형부당을 주장하지만 사건 내용을 보면 원심 판단이 적절하므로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며 항소 기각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네, 오늘 아침 뉴스 여기까지 듣죠. 영남일보 민경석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회적 협동조합 함께맘 이사장 전정순입니다. 함께맘은 뇌병변 중증 중복장애인 부모들이 설립한 협동조합이고요. 뇌병변 중증 중복장애인은 학령기가 끝나면은 사회통합을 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스스로 밥을 먹을 수가 없고 배변을 스스로 할 수가 없고 그 케어의 어려움이 상당히 많은 중증 장애인입니다. 이런 유형의 장애인을 받아주는 곳이 없었습니다. 너무 답답하여 부모들이 스스로 뭔가 해보자고 단체를 만들고 그 단체를 바탕으로 조합을 설립하여 센터를 열었습니다. 가정에서 고립되어 있다가 바깥으로 나오니까는 이용자 모두가 만족하고 행복해하고 있으나 국가 지침이 자폐성 장애인과 동일하게 프로그램을 운영하라 그래서 일주일에 세 번씩 나가려 하니 지금 그 점이 아주 큰 어려움입니다. 왜 만들어야 되는지 왜 필요한지는 보이고 시작했으니까 이제는 기존의 센터들 또 새로운 센터들을 특화시켜서 더 이상 가정에 고립되는 재가 장애인이 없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엠지세대들은 정치와 사회 이슈, 삶의 문제를 어떻게 바라보고 풀어갈까요? 젊은 그들의 생각을 펼쳐보는 엠지 티키타카. 오늘은 청년들에게 공무원 인기가 떨어지는 이유가 무엇인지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오늘 스튜디오에 대구 청년들이 만드는 독립언론 표출지대 조희수 기자 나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경북대학교 김상천 학생 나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랜만에 뵙죠. 자, 최근 대구시가 엠지세대 공무원들의 퇴직을 막기 위해서 근무 사 대 혁신 방안을 추진하기로 했는데 일단 두 분 이 내용 보고 어떤 생각하셨는지 궁금해요.
예, 대구광역시가 추진하는 그 근무 혁신안을 보니까요.
네.
인사철 떡 돌리기 자제, 뭐 연가 사용 눈치 주기 자제, 뭐 비상 연락망 공지 자제, 무계획 회식 자제, 뭐 이런 내용 네 가지가 핵심입니다.
자제. 음. 네네네. <laughs> 다 자제죠.
예, 자제하자 이건데 안 해도 되는 뭐 인사치레 이제 그만하고 법적으로 보장된 권리는 철저하게 보장하자 이런 취지인 것 같은데요.
네. 음. 네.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좀 왜 하는지 모르겠다, 휴가도 마음대로 못 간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들 하시니까요.
아, 그래요.
예, 제 주변에 계시는 뭐 행정직 공무원이 되신 선배님들이나 또 제가 사범대지 않습니까?
네.
학교 공무원, 뭐 교사 선생님 말씀들 들어봐도 경직적인 조직 문화가 근무 피로를 좀 더 한다 이런 평가들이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음, 저는 변화가 좋긴 하지만 공직사회가 지닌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그중 가장 눈에 띄는 몇 가지만 지양하자는 움직임으로 보이는데요.
네. 네.
혁신 방안이라고는 하지만 소극적인 권장에 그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아.
조직 윗선에서 이러한 방안을 적극적으로 장려할 만한 요인을 마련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좀 소극적인 대응이다. 이렇게 보셨군요. 그럼 조직 문화를 좀 더 적극적으로 바꿔가다 보면 떠나는 엠지 공무원들을 잡을 수 있을까요? <laughs>
음, 저는 좀 부정적으로 보는데요.
아, 그래요.
청년들이 공직을 외면하는 원인으로 많은 업무량에 대해 얘기하고 싶어요. 임금 수준을 고려해보면 더 심각한 수준이라고 생각됩니다. 이것을 견디고서라도 공직을 선호한다면 안정성 때문일 거라 생각되는데 최근 공무원 연금 개혁으로 연금 혜택도 줄어들었으니 메리트가 점점 사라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덧붙여 근무 사 대 혁신 방안 추진 배경으로 엠지세대 공무원 퇴직 막기가 제시된 것도 편치만은 않은데요.
아, 불편하시군요. 네.
<laughs> 네, 공직사회 내 전 세대가 겪고 있는 그런 부조리를 엠지세대만 유달리 견디지 못하는 것처럼 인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음.
이러한 근무 혁신은 전 세대 공무원에게 더 편한 근무 환경을 조성해 줄 거고 또 임문, 임금이나 업무 강도 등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보다 나아간 혁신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맞아요. 사실 힘든 건 다 똑같이 힘든 건데 마치 우리 세대한테만 좀 힘든 것처럼, 예, 그건 또 아니죠.
네네. 엠지 세대들만 못 견디는 것처럼. 네네.
다들 힘드시겠죠, 아무래도.
네, 그렇습니다.
예. 근데 또 생각을 해보면 저도 좀 공감을 했던 게요. 업무량도 많고 조직 문화도 좀 경직되어 있고 힘든데 아무리 힘들어도 좀 저는 임금이 많으면 그래도 좀 적절한 임금이 보장이 되면 아, 버틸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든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합당한 보상이 따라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
네, 맞아요. 실제로, 실제로도 청년들이 공직을 외면하는 근본 원인이 임금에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저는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최근 몇 년 동안에 통계를 보면 사기업 임금이 정말 많이 올랐습니다. 근데 공무원 임금은 일 퍼센트대 상승을 반복하고 있거든요. 심지어는 영 점 구 퍼센트 상승했었을 때도 있었거든요.
그럼 거의 하락이나 마찬가지죠. 물가 상승률로 하면.
그죠? 실질 임금은 삭감된 거란 말이에요.
네네네네.
또 호봉제 특성도 영향을 좀 주는 것 같아요. 아시겠지만 호봉제 이 특성상 신규 공무원들의 임금이 좀 많이 낮습니다.
예, 대기업 신입사원 평균 연봉이 오천만 원 정도 된다고 해요.
신입이, 네.
네, 근데 올해 구급 초임이 딱 수당을 포함해서 세전 삼천만 원으로 결정이 됐어요. 이제야 삼천만 원 넘었다 이러면서 박수치는 기사가 나왔단 말이에요.
아.
나중을 위해 지금을 참을 수밖에 없는 게 호봉제의 특성인데 지금은 좀 낮아도 너무 낮지 않나 이런 평가들이 좀 조심스럽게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또 보면 공무원 시험에 합격할 정도의 역량을 가진 청년들 좀 높은 스펙의 청년들 아니겠습니까?
그쵸?
그들이 생각하는 최소한의 수준이 그 정도의 임금에, 임금이 지급되지 않는 한 공무원 인기는 계속 떨어질 수밖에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저는 좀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음. 그러면 지금 현재 이제 예전에 청년들이 공무원 시험 진짜 많이 봤었거든요. 좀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다는 걸 두 분 느끼시나요?
그죠, 그죠.
네, 느끼고 있습니다.
어.
음, 제가 청소년일 때만 해도 가장 선호하는 직업 부동의 일 위가 공무원이었는데요.
네. 부동의 일 위.
올해 국가공무원 구급 채용 경쟁률이 이십일 점 팔 대 일을 기록해서 삼십이 년 만에 가장 낮다고 하더라고요.
네.
작년 지방직 경쟁률 같은 경우엔 상승세를 보였지만 선발 인원이 재작년 대비 삼분의 일가량 줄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 이런 수치를 보면 확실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확실하게 느껴지는 수치적 변화네요.
근데 예, 그래도 이십일 대 일이면 그래도 높기는 높다.
아, 높죠, 높죠.
여전히 문이 예, 좁기는 좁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제가 작년에 대구 상공회의소에서 조사한 걸 좀 찾아봤어요.
네네. <laughs> 네. 네.
예, 지역 청년 구직자를 대상으로 조사한 건데요. 우리 지역의 청년들이 가장 선호하는 일자리 일 위가 공공기관 오십구 퍼센트였고요. 이어서 중견기업, 대기업, 중소기업, 공무원 순이었어요. 이렇게 좀 공무원과 비교되는 직장들 중에서는 공무원이 제일 낮은 선호도를 보인 거죠. 좀 봤을 때 공공기관이 높게 나온 것은 아무래도 청년들이 고강도 고임금보다는 그 준수한 임금의 워라밸을 좀 보장받고 싶어하는 경향이 아마 영향을 주지 않았을까 싶고요. 또 주목해볼 지점은 중소기업보다 공무원이 낮다는 점인데, 예, 그러니까요.
저도 이거 놀랐습니다. 네.
이건 아무래도 애초에 공무원을 좀 생각하기 어려운 청년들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알짜배기 중소기업들이 공무원보다 낫다고 생각하는 흐름들도 좀 있지 않을까.
네.
왜냐하면 최근에 또 물가가 상승하고 또 아이티 업계를 중심으로 사기업의 임금이 오르다 보니까 이제 공무원보다 차라리 알짜, 강소기업이 낫지 않나 이런 생각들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많이 올랐죠. 네네네. 아, 인식의 변화가 좀 생기고 있군요. 어, 임금이 뭐 아주 중요한 거긴 하지만 직업 선택의 전부는 아니기 때문에 공직 매력도가 떨어지는 데는, 이 공무원들의 인기가 떨어지는 데는 또 어떤 이유가 있다고 보시나요?
그렇긴 하죠. 예, 공식적인 좀 통계 자료가 있더라고요.
네.
인사혁신 통계 연보라는 게 있는데요. 이천이십 년대 들어가지고 자발적인 퇴직, 즉 의원 면직이 급증하면서 전체 공무원 퇴직 중에 절반 이상의 비율을 차지하게 됐대요.
네.
근데 그 이유로 꼽힌 것 중 가장 많은 것이 민원 응대의 어려움이었습니다.
민원 응대.
근데 아무래도 좀 과도하고 엄격한 의전 문화 이런 것들도 같이 뽑히기는 했는데요.
네.
공무 특성상 수많은 이해 집단의 민원을 대해야 하고 또 상대해야 하고요. 또 동시에 수많은 이해관계의 충돌의 한복판에 뛰어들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렇다 보니까 업무 강도, 스트레스가 높겠죠. 근데 또 관료 조직의 특성상 개인이 할 수 있는 건 또 많지가 않아요. 그렇다 보니 좀 높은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음, 민원도 참 큰 문제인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개인의 개성 있는 아이디어를 좀 자유롭게 펼칠 수 없는 업무 환경도 한몫한다고 보는데요.
네. 네.
홍보맨이라는 이름으로 유명한 지자체 유튜브 운영자가 있어요.
유명하죠.
네. <laughs> 밈을 좀 적절히 버무린 비극 감성 홍보물로 지자체 홍보에 큰 공을 세우신 분인데 그분 얘기를 들어보면 한 가지 홍보물을 내려고 해도 수많은 결재를 받으면서 시간이 지체되고 다양한 의견을 전부 반영하다 보니 결과물이 왜곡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그래서 이분도 초반에 이런 시도를 할 때는 결재를 회피하는 방식을
와, 쉽지가 않- 않은
결재를 회피. <laughs> 아, 그게
<laughs> 많이
선택인데요.
가능한가요? 네.
썼다고 해요. 어쨌든 이건 매뉴얼을 어긴 셈이니까 눈엣가시 취급을 받는 건데 큰 성공을 거둔 후에는 인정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음.
저는 이렇게 정, 경직된 사고로 새로운 시도를 좀 평가하고 훈수두는 조직 문화가 수많은 잠재적 홍보맨들을 사라지게 한다고 생각합니다.
음.
아, 잠재적 홍보맨들이 사라진다.
그렇죠. 좀 과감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과감하기 좀 어려운 어떤 문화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과감하려고 하니까 결재를 너무 많이 받아야 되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거 안 된다, 저거 안 된다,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그렇습니다. 아, 네. 그러면 좀 반대로 공직의 매력을 한번 꼽아보면요.
음,
어떤 게 있을까요?
그렇죠. 여전히
네.
네.
네, 여전히, 네네.
경쟁률이 높긴 하니까요.
저희 아버지 같은 경우는 공무원 시험 치라는 얘기를 아직도 하시는데요.
아, 정말요?
저희 부모님도 그래요.
아,
네.
<laughs>
진짜요?
<laughs>
공무원에 대한 인기는 사회 변화를 그대로 반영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산업화 초기까지만 해도 제대로 된 기업이 자리 잡기 이전이라 영세한 곳들이 많았고 평균적으로 공무원, 특히 국가공무원은 좋은 일자리였죠.
아, 네네.
근데 요즘은 공무원 외의 선택지도 많이 있기 때문에 경쟁률이 좀 주춤하고 있지만 여전히 공무원의 안정적인 삶을 선호하는 이들이 적지 않게 존재한다고 봅니다.
네.
공무원은 음주운전이나 뇌물수수 같은 범죄에 연루되지 않는 이상 업무 실적 부진 등의 이유로 해고될 일도 없고 매우 안정적인 직종이죠.
음.
박봉이라는 지적도 있지만 임금 체불 같은 문제도 없고요.
어, 성과를 내야 한다는 압박감이 없다는 게 또,
그렇죠.
음.
네, 네.
저도 좀 생각을 해봤는데요.
네.
저희 부모님이 왜 자꾸 공무원 시험을 보라고 하시냐 여쭤봤더니 부모님께 안정성 그 얘기를 정말 많이 하세요.
<laughs> 네네.
아무래도 이 공무원이라고 하는 게 불황에서 더 빛을 발하는 직업인가 봐요. 보면 취업을 함에 있어서도 또 각종 스펙 쌓기 이런 거 없이 그냥 시험만 딱 올곧게 봐서 합격하면은 합격할 수 있고요. 아무리 경제 위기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구조조정의 위험 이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서 부모님들이 아, 여러모로 안정적이다. 그래도 임금이 좀 낮더라도 신분을 확실하게 보장받는 공무원 해라.
음.
그리고 또 업무 스트레스도 아무래도 뭐 양이 많을 수는 있죠.
음.
특히 코로나 지나면서 정말 공무원분들 양이 많아지기는 했는데 그래도 아무래도 예를 들면 은행권 이런 데들 가면 아, 고객 가입 뭐 이런 것들 어, 성과 압박이 좀 덜하지 않을까 공무원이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아, 네.
네.
민원 응대 스트레스가 분명히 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정성이 주는 또 안도감이 있기 때문에 그걸 좀 상쇄할 수 있지 않겠냐.
그죠. 근데 또 요새는 사실 임금이 그 안정성을 고려하더라도 좀 낮아가지고 좀 인기가 떨어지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렇군요. 자, 공직사회에 청년들의 새로운 시각과 창의적인 사고가 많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요즘 많이 들리고 있습니다. 청년들이 잘할 수 있는 분야는 어떤 게 있을까요?
좀 아무래도 뭐 청년 저출생 문제 등에서 당사자성을 높일 수 있다.
어.
진짜 정책의 수혜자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다. 이런 측면이 있을 것 같고요. 또 트렌드에 맞는 홍보 방식을 도입할 수도 있다.
네.
이런 것도 있겠고 또 불필요하지만 관습적으로 시행되어 오던 것들이 그런 영향을 안 받은 새로운 물로서 뭐 그런 것들을 타파할 수 있는 여러 활력으로 작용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우리 대구에도 소위 엠지세대, 엠지세대의 공무원이 삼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해요.
음. 네네.
이제 이천 년대생이 좀 더 들어오고 그들이 적극적으로 조직 내에서 배려된다면 대구광역시 행정에도 새 활력이 불지 않을까 좀 기대를 해봅니다.
어, 조직력은 확실히 나아질 거라고 보시는군요.
저는. 네네네.
음, 저도 홍보 영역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은데요. 시공구나 공공단체의 좋은 제도, 재밌는 행사가 많은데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네.
그러니까 앞서 언급한 홍보맨 같은 직원이 인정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네.
<laughs> 하지만 한편으론 무조건 홍보맨처럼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요즘 홍보맨이 잘 되니까 중앙부서 유튜브 담당자들은 홍보맨처럼 하라 이런 지시를
네. 아이고.
아이고.
받기도 한다고 하는데 홍보맨과 같은 결의 홍보만이 정답이라고만은 볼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기존의 에프엠식 홍보랑 홍보맨식 B급 감성 홍보, 이 두 가지 사이에 무한한 스펙트럼이 있으니까 청년 공무원이 그 안에서 하는 새로운 시도에 대해서 좀 더 포용적인 조직이 되면 좋겠습니다.
네, 그 무한한 스펙트럼을 또 잘 활용할 수 있는 능력도 우리 엠지세대들이 갖고 있으니까요.
음, 물론이지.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공직과 사기업의 조직 문화가 각각 차이가 다 있겠지만 평균적으로 이 정도는 조-, 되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좀 해보면서 마무리할까요?
네, 저는 개인의 권리, 시간이 좀 최대한 보장되었으면 좋겠고요. 또 상급자에 의해서 조직 문화가 일방적으로 결정되는 게 아니라 함께 상의하고 협력해서 만들어갔으면 좋겠다.
음.
그리고 그런 것들이 사회적인 분위기로 자리 잡고 또 그런 것들을 만들 수 있는 법제화 이런 것들도 국회에서 노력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저는 공직사회 내 칸막이 문화가 개선되면 좋겠다는 생각인데요. 공공기관에 문의 넣는 통화를 했을 때 그건 저희 관할이 아니라서요.
음,
<laughs> 하면서 다수의 부서가 서로에게 책임을 넘기는 경험 많은 사람들이 해봤을 것 같은데 이런 상황이 계속 반복되면 시민들이 공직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게 되고 이게
네.
음,
결국 사회문제 해결이 미뤄지는 결과로도 이어진다고 생각을 해서 정부 차원에서 뭐 부서 간 상시 협업을 할 수, 할 수 있도록 유인할 만한 요소를 만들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다 유연함이 아주 중요해 보이네요.
그러게요. 네, 좋습니다.
엠지 티키타카 경북대학교 김상천 학생, 표출지대 조희수 기자 두 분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구 달서구에서 공동주택 음식물 쓰레기 감량 대회를 열어서 쓰레기의 양이 줄어들고 있다고 하는데 서유리 리포터가 이 소식 전해주시죠.
네, 이 대회는 종량제 개별 계량 장비 알에프아이디를 도입한 공동주택 단지를 대상으로 세대 규모에 따라 칠백 세대 이상과 미만으로 그룹을 나눠서 진행합니다. 그해 일월부터 시월까지의 배출량을 기준으로 우수 아파트를 선정하는데요. 인구수 대비 배출량, 전년도 대비 감량률, 현장 점검 시 주변 위생까지 고려합니다. 작년에 수상한 아파트의 우송학 입주자 대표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구백구십구 동 천일 호 투입이 끝나시면 닫힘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투입구가 닫히면 이제 자동으로 얼마나 음식물 쓰레기가 버려졌는지 나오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배출하신 양은 일 점 오오 킬로그램입니다.
저희들은 조그마한 실천으로 폐기물 음식 쓰레기를 줄이는 방법을 찾아보았습니다. 가정에서는 쉽게 냉장고를 주분들이 체크하고 그다음에 또 식단도 계획하고 신선한 자료를 구입하고 과다하게 사지 않고 낱개 포장을 구입해서 또 식자재별로 보관법 확인해서 줄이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식물 쓰레기는 또 팔십 내지 구십 퍼센트가 수분입니다. 그래서 가능한 그 수분을 말려서 버리고 음식물 쓰레기는 가정에서 버리는 양만큼 이 아파트에서 관리비를 부과합니다. 그래서 그걸 홍보를 하니까 가정에서부터 차차차차 그 음식물 그 쓰레기가 줄어드는 양을 저희들이 피부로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수 아파트로 선정되면 혜택도 있나요?
네, 상장과 함께 최대 팔십만 원 상당의 청소용품을 또 지원을 해줍니다.
오, 네.
네, 여러 주민들에게 혜택을 주기 위해서 최근 이 년 이내에 선정된 아파트는 제외되는데요. 어, 아까 인터뷰한 아파트와 같은 아파트의 김은주 관리사무소장의 이야기 들어보시죠.
아파트 게시판과 입주자 대표회를 통해서 음식물 쓰레기 감량과 쓰레기 분리 배출에 관해서 홍보를 열심히 한 결과인 것 같습니다. 깔끔한 단지, 예, 그게 제가 관리소장하면서 가장 그 포인트를 주는 부분인데요. 어, 단지 순찰을 돌면서 생선뼈, 고기뼈, 또 과일씨, 땅콩이나 호두 껍질 요런 것들을 그냥 같은 이제 음식물에서 나온 거니까 음식물이겠지 하고 음식물 쓰레기통에 버리시는 경우들을 제가 목격을 하고 관련 사진을 찍어서 공고문도 만들어서 주민들한테 승강기 안팎으로 자, 요런 폐기물은 요거는 음식물이 아닙니다 하고 홍보를 좀 많이 합니다. 주민들께서 이제 뒤늦게 아시고 따라주셔서 그런지 음식물 쓰레기가 갈수록 줄어들어서 이런 좋은 결과가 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관리사무소 차원에서 음식물 쓰레기 줄이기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음식물 쓰레기가 줄어들면 수수료도 적게 내니까 주민들도 아주 좋아하시겠는데요.
네, 또 주변 환경도 깨끗해져서 소독 비용도 줄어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아.
정말 좋은데 이제 제대로 배출하는 게 습관이 돼서 주민들 모두 잘 실천하고 있었습니다. 달서구청 청소과 정은숙 주무관의 이야기 들어봅니다.
달서구에서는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공동주택을 대상으로 알에프아이디 방식 음식물 쓰레기 종량제 기기 설치 사업을 시작했는데요. 종량제 기기 설치 사업을 홍보하는 것과 동시에 이제 실질적으로 음식물 쓰레기는 줄이는 효과를 거두기 위해서 이천십오 년부터 감량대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감량 대회를 하면서 저희가 꾸준히 감량도 되고 있고 쓰레기 배출 전반에 관한 인식 개선 교육과 그리고 감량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컨설팅 등을 저희가 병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만나다 보면은 주민분들이 이제 쓰레기 분리 배출과 재활용에 대한 인식 수준이 굉장히 높아지는 것을 피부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음식물 쓰레기가 아닌 생선가시 그리고 뭐 양파 껍질 이런 것들을 섞어서 버리는 경우는 진짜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훌륭한 요리사는 음식을 낭비하지 않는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필요한 만큼만 장을 보고 이제 먹을 만큼만 요리해서 이제 음식물 쓰레기 자체를 줄이는 것이 제일 중요하고요. 음식물 쓰레기 모으실 때 이제 전용 탈수기를 활용하시거나 물기가 잘 빠지는 통에 보관하여서 이제 물기 제거하시고 버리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는 것은 우리 미래 세대를 위해서 꼭 필요한 일입니다. 주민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는 일은 나에게도 지구에게도 이로운 일이니까요. 많은 분들이 앞으로도 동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서유리 리포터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대구는 영하 삼 도로 시작을 했지만 한낮 기온은 칠 도까지 오릅니다. 대구 경북 대부분 지역의 바람도 약해지고 한파는 꺾였지만 대기는 더 건조해지고 있는데요. 경북 동해안 지역에는 건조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건조주의보가 내려진 만큼 화재 예방에 많은 분들이 좀 더 신경 써 주셔야겠습니다. 일월 이십육일 아침의 광장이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